와, 뭐야. 삼칠이 보존 쓰냐? 아무튼 감사하다. 공짜니까. 야, 코스튬 창 새로 생겼네. 와, 씨. 엠포리어스 이거 하려고 일본 음성 다운받았다. 와, 미미 너 엘리시아지. 변수 주사. 아, 걔 존나 중요한 거네 이거. 나 안 그래도 좀 강화 존망한 성유물 많은데 좋은 성유물 중에. 뭐야 이거는? 뭐 클리어하면은 성옥을 또 주네 여기는 추가로. 아, 씨발, 와, 오성 네 개, 씨. 헤르타 써봐야겠지. 젠장 뽑고 싶다. 피브이로 그렇게 바이럴을 많이 해놨는데 헤르타 키 커지니까 좀 이상하긴 하다. <laughs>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오, 야, 기술 졸라 멋있다. 오, 거울이 있어.
지니어스란 거야.
미친. 아, 씨, 이쁜데? 성능은 어떨라나? 공격력 증가라고? 확정 피해? 엠포리어스 공방을 내가 못 봐가지고, 아, 씨발, 잠들어가지고 진짜. 아, 못 본 거 진짜 너무 후회돼. 그리고 얘 비술이 조싹인데 그냥?
이게 뭐? 빗물 봐.
오, 때리니까 스택이 차는구나. 와, 지식답게 범위가.
생각을 넓혀봐. 빙글빙글!
오, 오, 씨, 필살기.
호기심이란 굉장히 위험한 거지.
오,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우와, 미쳤. 아, 지식이 진짜 맛있긴 해.
발전이 없네.
어, 뭐야, 또 강화가 되네?
열려라 참깨.
열여섯 잠기.
무너져라.
<laughs> 아니, 진짜 한국 더빙이 좀 초월 더빙이긴 해 진짜.
접시 데이터 포획.
스타레일이 유독 그래. 열여섯.
거기에 빠져봐.
우와, 씨, 추가타 존나 세네.
안 돼.
체험에서 사십만이 또 그냥. 아, 개재밌네. <laughs> 아, 어떡하지? 아, 나 지금 육연 픽돌인데 내가 무기까지는 안 바래도, 아, 누가 봐도 개사기인데 이거. <laughs> 파티 편의성도 좋고, 일단 허구 좋고, 시뮬레이션 우주 좋고, 혼돈도 좋을 거고, 종말은 말할 것도 없고. 씨, 점프 또 나가네 강추했다가. 씨. 비소처럼 막 방무가 붙어있고 그런 게 아니면은 첫 픽업인데, 아, 이번 연도 첫 픽업인데 <laughs> 제발 씨. 나 초회가 없어 씨발. 백법이 있는데, 아, 어, 일단 좀 먹어보자. 좀은 먹어볼 수 있잖아. 스택은 쌓을 수 있지. 살려줘 제발. 성옥 없는 거 봐 진짜 개박살 났다니까 진짜. 아, 아, 일찍 안 나오네. 아, 내가 미씨. 사십오, 아, 육십오. 아, 씨발, 또 고봉밥이야? 이러다 접는다고. 접을 생각 없음. 칠십, 칠십오. 아, 제발. 아, 헤르타 제발. 나 칠십. 나, 나도 나 너 육성 재료도 모아놨단 말이야. 제발. 아, 헤르타 제발. 나 이번 또 픽도나면 칠 연속이야. 한 번만 반찬 먹자. 이제 새잖아. 아! 아! 야, 다행이다. 씨발 진짜. 나 진짜 너무, 너무 무서웠어 진짜. 아, 진짜 작년에 뭐가 끼었었던 게 맞다니까. 기록 깨졌다 씨야. 감사합니다 씨야. 네가 내 붕수 구세주다 진짜. 와, 헤르타 미쳤다. 와, 폰 케이스마저 지네. 진짜 이번에도 픽트났으면 어땠을까? 픽트난 세계선에 나는 지금 뭘 하고 있을까? 일단 한 턴 넘겼어. 다음 턴이 중요한데. <laughs> 엠포리어스 오픈런 해야지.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와, 씨.